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어, 세상 나라가 우리 주 그리스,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하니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하시도다. 이에 하나님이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운악이 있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승리의 함성이요 장엄한 찬양이 울려 퍼지는 환상을 이야기합니다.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하늘에서 큰 음성들이 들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큰 음성이라는 표현은 요한계시록에서 십구에 나오는데 모두 단수 형태이고 오늘 본문에서만 복수 형태로 등장합니다. 하나의 음성과 어, 음성으로 기록되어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서만 복수 여러 개의 음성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본문의 음성이 매우 거대한 규모의 찬양이었음을 암시함입니다. 그 음성들은 세상 나라가 이제 우리 주이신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하나님이 영원토록 통치하실 것을 그가 세세히 왕노릇하리로다 하고 선포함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음을 큰 음성들로 거대한 규모로 찬송하고 있음입니다.
이 음성을 들은 이십사 장로가 그들의 보좌에서 일어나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이십사 장로가 찬송하는 내용은 하나님께 당신의 대적, 대적하던 원수들을 온전히 심판하시고 영원한 통치가 시작되었음을 찬송하는 어, 것입니다. 이십사 장로들은 하나님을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으로 호칭하였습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의 다른 구절에서 하나님을 호칭한 것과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일 장 십사 절에서는 제가 몇 구절을 읽어보면 일 장 십사 절에서는 요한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일 장 팔 절에서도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사 장 팔 절에는 네 생물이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에 주 위에는 눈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 구절에서는 하나님을 전에도 계셨 있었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으로 삼중 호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삼중 호칭 중 장차 오실 분이라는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장차 오실 분을 생략한 이유는 일곱째 나팔을 부는 그 시점이 하나님 시점에서 하나님이 오셨기 때문입니다. 일곱째 나팔을 부는 시점에서 하나님이 장차 오시리라 약속한 그 약속이 실현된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신 역사의 마지막을 요한이 환상으로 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요한이 환상으로 본 것입니다. 요한이 전하여 주는 예수님의 재림의 환상은 어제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죽음에 이를지 모를 핍박 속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 믿음을 지키게 하고 또 소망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의 승리의 함성은 십육 절과 십팔 절의 경배와 찬양으로 이어졌는데 이십사 장로들은 왕이신 하나님을 영원하신 분, 전능하신 분, 큰 권능을 잡으신 분으로 묘사합니다. 경배와 찬양의 내용도 세 가지인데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 분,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는 분이라고 표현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실 그때에 상 받을 이에게는 상을, 심판받아 멸망에 이를 이들에게는 심판으로 멸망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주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감찰하신 대로 상 주실 것은 상 주실 것이고 심판을 내리실 것은 심판을 내리실 것입니다. 우리가 상 받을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한 것을 가려서 말씀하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상 받을 것을 상 주시지 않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한 것은 잘한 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은 범죄한 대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의 삶에서 우리가 회개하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 범죄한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잊어버리고 우리에게 되묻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충성, 교회에 충성하는 이유, 교회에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충성하는 이유는 오로지 하나님 때문입니다. 그 충성을 주께서 아시고 그, 그 오시는 그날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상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주님의 일에 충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사 장로들의 경배와 찬양이 끝나자 하늘에 있는 성전에 성전이 열립니다. 그리고 그 안에 언약궤가 보입니다. 이제 막힘없이 그 어떤 것이 막히는 것이 없이 온전히 완전한 예배를 그리고 하나님과의 완전한 교제가 이루어지게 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현재는 하나님께 신실하고 충성된 삶을 살고 주님 다시 오실 때에는 주님과 완전한 교제의 자리에서 기쁨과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러한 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사는 것 고될 때가 있고 주님의 일에 충성하는 것 때로는 힘겨울 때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오심아 약속하신 대로 오실 것이고 나에게 하나님 앞에 충성된 그 삶을 주님이 알아봐 주실 것임을 오늘 말씀으로 위로받습니다. 또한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은 하나님이 그때 물으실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셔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을 살펴보고 하나님 앞에 잘 살펴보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범죄한 것은 하나님께 고백하는 삶 되게 하시고 주님의 힘으로 충성을 다하는 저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쁨의 찬양 올려드리는 그 자리에 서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루실 하나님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기도하실 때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내일 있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온 성도들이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예배에 참여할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예배를 인도하실 위임 목사님을 위해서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영육의 또 강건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어, 내일 직분자 임명이 있는데 직분을 맡은 직분자들이 자신의 맡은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또 마음의 헌신을 다짐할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환우들과 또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들과 또 위중한 가운데 계신 성도님 계신데 어, 위중한 가운데 있는 어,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김수복 집사님, 새벽 예배 늘 나오시는 김수복 집사님이 어, 어제 며느님 전화하셨는데 위중하셔서 안동병원에 입원해 계시다는 소식 들었습니다. 네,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예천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나라의 혼란스러운 이 나라의 상황 가운데 믿음의 사람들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도 올리고 또 올려드리고 또 나라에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교지마다 복음 들고 나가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음, 작은 기도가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르겠다라는 말씀들을 하시는데 우리의 기도가 그 복음 선교지에 전해져서 우리도 복음 사역에 힘을 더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